IDA입시연구소 2026 수시 컨설팅 예약 접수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IDA입시연구소 대표장 경변쌤입니다. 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작년에 어머님들께서 신청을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올해는 조금 일찍 수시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설팅은 고3 학생들에게는 생기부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컨설팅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자, 물론 고1이나 고2도 매우 중요한 시기이니 같이 컨설팅 신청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컨설팅 프로그램은요. 첫 번째는 고3에 대한 부분들인데 고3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3 수시 전략 플러스 마감 생기부 상담에 대한 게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고3 또는 N수생 수시 지원 전략 컨설팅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자, 이것도 고3 학생들한테 해당이 되는데 카이스트, 가기연 등 자소서 지도 상담 컨설팅이 있는데요. 자, 요거는 학생에 따라서 자소서 지도 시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청서 작성 시에 여기는 자소서 링크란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고1 고교 학점제 대상들이죠. 그래서 그 학생들에 대한 진로 컨설팅이 있고요. 다섯 번째는 고2 학년에 대한 진로 컨설팅이 있겠습니다. 한 가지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고등학교 3학년 수시 지원 플러스 마감 생기부 전략 컨설팅이에요. 자, 고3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첫 번째 케이스는요. 수시 전략에 대한 부분들과 마지막 마감 생기부 전략에 대한 컨설팅입니다. 자, 그런데요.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들은 생기부의 법정 마감 기간이 8월 말까지잖아요. 그래서 지도받았던 학생들 중에서 마지막에 생기부를 잘 받아서 뒤집어서 역전을 시켰다라는 학생들이 많이 <laughs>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들 염두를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 대학에서 내 생기부가 어떤 것을 전략적으로 내놓을 것인지, 자, 그런 내용이 없는 수험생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컨설팅입니다. 자, 그리고 상담 내용은요. 자, 저희 IDA 소장님들은 대학 평가 방식을 기본적으로 적용해서 상담을 합니다. 그리고 제출한 서류와 내신 등급, 표준 편차, 원점수, 평균 등을 바탕으로 해서요. 대학 평가 과정을 거쳐서 서류 점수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희망 대학의 6곳 합격 여부를 판단을 해서 모의고사 성적을 분석을 한 뒤에 다양한 접근으로 수시카드 전략을 잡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희망 대학이 없는 경우는 담당 소장님들이 직접 대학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또한 담당 소장님들의 생기부 평가 의견을 반영을 해서 신청 학생의 생기부에 대한 보완점, 그리고 세특, 그리고 생기부 기재 방향 등을 제시를 해서요. 신청 학생이 활동하고 발표한 내용들이 서류에 잘 나타날 수 있도록 지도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들의 마지막 생기부 점수를 뒤집을 수 있도록 저희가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고등학교 3학년 및 N수생 수시 전략 컨설팅입니다. 자, 고3 학생들과 N수생에 대한 수시 전략에 대한 컨설팅인데요. 우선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시 지원을 상담을 해드리고 제출한 서류에 내신 등급, 표준 편차, 원점수, 평균 등을 바탕을 해서 대학 평가 과정을 거쳐서 서류 점수를 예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희망대학 6곳에 대한 합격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모의고사 성적을 분석을 해서요, 다양한 접근으로 수시 카드에 대한 전략을 잡아드리는데, 물론 여러분들의 모의고사 점수를 확인해서 기본적으로 정시 부분들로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그거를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시에 대한 부분들은 이 수시와 정시에서 어느 정도 접점을 찾아서 적정성 라인 위로 쓰시면 되는데, 이 저희 IDA가 수시 부분이든지 또는 정시 부분이든지 합격률이 현격하게 높은 이유를 상담 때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N수생도 마찬가지예요. 자, N수생 같은 경우도 자, 내신 등급, 표준 편차, 원점수, 평균 등을 바탕으로 해서 대학 평가 과정을 거쳐서 서류 점수를 예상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합격 여부를 판단을 하는데요. 작년에 입시의 실패 원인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실패 원인 및 생기부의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유기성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근데 올해에도 나는 그 대학을 반드시 도전을 할 것이다 라고 한다라면 그 부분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면접으로 보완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면접 때 어떤 식으로 보완을 하라고 말씀을 따로 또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한 모의고사 성적과 수능 성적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다양한 접근 방법으로 수시카드 전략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 고1인 고교 학점제 대상 진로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 고교학점제 최초 첫 해가 되다 보니까 우왕좌왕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고1 학생 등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 고교 학점제에 맞춰서 본인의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목표 학교와 지원 학과에 대한 목표 방향을 설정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적성과 진로에 맞는 과목을 저희가 또 만들어서 선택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생기부의 전공 관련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을 제시를 해드릴 거고요. 세특 및 생기부의 기재법에 대한 부분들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학생 상황에 맞는 학습과 생기부 활동 전략 및 거기에 따른 노하우 부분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전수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교과 간의 어떤 연계성으로 학습을 해야 될 전공 탐구에 대한 주제를 깊이 있고 폭넓은 부분들로 맞춰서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번째, 고2 대상 진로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자, 고2 입시에 대한 상담 내용은요, 본인이 아직 내가 수시로 가야 될지 정시로 가야 될지를 아직 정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판단 후에 수시 및 정시 대학에 대한 부분들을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 생기부의 보완점에 대한 제시 부분들과 세특 및 생기부의 기재법에 대한 부분들도 지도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학생 상황에 맞춰서 맞는 학습과 생기부 활동 전략과 그리고 노하우에 대한 부분들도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교과 간의 연계성으로 학습을 해야 될 전공 탐구에 대한 주제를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 부분들 뭐 나도 할 수 있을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소장님들은 아무래도 이쪽으로 이제 오래 계시다 보니까 수많은 생기부도 봐왔고 어떤 생기부가 합격을 했고 어떤 생기부가 떨어졌는지 그 주제에 대한 내용들도 판가름이 많이 갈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주제로 가장 본인이 학습했던 내용들을 연계 삼아서 유기적으로 연결을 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희망 대학 및 학과가 없는 경우에는 저희 담당 소장님들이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했던 부분들을 보시면은 각 대학에서 연계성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연계성이 있으면 유기적으로 학습해야 될 전공 탐구 주제를 제시를 해서 수험생이 활동하고 발표한 내용들을 저희가 잘 기재해 갖고 서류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거고요. 풍부하게 자료를 많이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는 또 뭐 다른 데랑도 비슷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그리고 또 하나 저희 IDA의 컨설팅의 장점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고1, 고2 학생들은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3년 내내 한 회 정도만 컨설팅을 받으면 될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자료를 굉장히 많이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여러 번 받으시거나 어떤 분들은 또 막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지방에서 올라오시거나 그러면 많이 번거로우시잖아요. 몇 달에 한 번씩 받는 게 아니고 고1, 2, 3학년 동안에 단 한 번 정도만 받고 끝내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설팅 신청 방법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고 계시면 그 영상 아래에 설명란과 댓글란이 최상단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담당 소장님들이 연락을 드릴 겁니다. 이제 이게 오늘 신청했다고 하더라도 당장 오늘 몇 시간 뒤에 이렇게 전화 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상담을 신청하는 분들이 이제 많으셔서 보통 한 2일이나 3일 정도 이제 요 정도 조금 날짜가 지연이 되더라도 좀 기다리시면 담당 소장님들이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1차 모집 후에 신청을 못하신 분들은요, 캔슬자 발생 부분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서 네이버 밴드 아니면 네이버 카페, 저희 이제 오픈 톡방에도 계속 들어와서 대기하고 계셨다가 추가로다가 가능 상담 인원수를 저희가 공지해서 올리면 그때 빠르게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이번 1차 때 신청하셔서 본인이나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날짜를 선점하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그리고 조금 날짜가 이렇게 다 진행이 되고 나면 내가 원하는 날짜 본인만의 또 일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일정을 조금 못 맞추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서 마지막엔 저희가 조금 좀 정말 <laughs> 죄송하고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IDA는요, 모든 수험생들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컨설팅에서 저희 IDA가 왜 IDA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